I muttered to myself, parking in front of a one-story red brick house with a nice garden. 제가 조금 전에 이렇게 손을 사용하면서 읽었거든요. 그리고 읽는 소리를 제 귀로 직접 통해 들으면서 제가 읽어보았습니다. 이렇게 제스처를 사용하면서 읽게 되면 내가 읽은 것을 더 많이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읽기, 쓰기, 말하기, 듣기 영역 중에서 단 한 가지만 골라서 외국어 실력을 아주 크게 향상하고 싶다 그러면 읽기만으로도 외국어 실력을 아주 크게 향상할 수 있습니다. 매일마다 큰 소리로 외국어를 읽게 되면 듣기는 물론 말하기 그리고 쓰기까지 향상할 수 있죠. 그냥 읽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손을 사용하면서 내가 읽는 것을 최대한 상상하면서 읽을수록 내가 읽은 것을 더 오래, 더 많이 기억할 수 있게 됩니다. 제가 방금 했던 것처럼 말이죠. 많이 읽다 보면 입 주위가 아플 수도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많이 읽으면 좋죠. 내용을 상상하면서 마치 누군가에게 얘기하듯이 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그리고 발음을 정확하게 천천히 읽으면 됩니다. 빨리 읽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읽어나가면서 동시에 내가 그 의미를 완전히 이해할수록 더욱 좋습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생각 없이 그냥 읽어버리면 내가 언어를 습득하는 정도가 낮아지게 됩니다. 읽는 그대로 전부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스피드로 읽으시면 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정확하게 발음하면서 읽기, 타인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듯이 읽기, 문장의 의미를 읽는 그대로 정확하게 이해하면서 읽기. 하루에 읽는 시간이 많을수록 좋습니다. 내가 많이 읽으면 읽을수록 내가 배울 수 있는 단어의 수나 나의 회화 실력은 상당히 상승하게 됩니다. 매일마다 책을 큰 소리로 의미를 생각하며 타인에게 전달하듯이 매일 읽어보세요. 일 년 이내에 엄청나게 향상할 수 있다는 것을 아시게 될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